zepeto 드라마 하이스쿨 로맨스.
zepeto 드라마 하이스쿨 로맨스.
여기 여친 생기면 꼭 같이 오고 싶었던 곳이거든. 어때? 산책로 이쁘지 않아?
네, 그러네요. 어,
하랑아,
네?
나 지금 키스해도 돼?
키, 키스요? 아, 미안해요, 선배.
아직도 준호 때문에 힘든 거야?
아,
역시 넌 아직도 준호뿐이구나.
미안해요, 선배. 아무리 잊으려고 노력해도 안 돼요.
그래, 알겠어. 네 마음속에 내가 들어갈 공간은 없는 것 같다. 더 이상 나랑 억지로 만나지 않아도 돼. 예전처럼 그냥 편한 선후배 사이로 지내자. 그 정도는 괜찮지?
<laughs> 너무 미안해요.
미안할 거 없어. 준호도 너랑 헤어지고 많이 힘들었을 텐데 나도 친구 여자를 뺏는 것만 같아서 마음이 편하지 않았었거든.
아니에요. 그냥 저만 혼자 미련 못 버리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온 성대가 준호 선배한테까지 미안해할 필요는 없어요.
사실 준호가 너랑 헤어지려고 한 진짜 이유를 내가 알고 있거든.
네? 진짜 이유라뇨?
하랑아.
준호 성대가 그럼 저와 우리 가족 얘기가 언론에 노출되지 않게 막아주려고 저랑 헤어진 거란 말이에요?
응. 스캔들 나게 하지 않는 조건으로 기획사 눈치 보면서 시키는 대로만 하고 있겠지.
아, 그게 정말이에요?
어, 화랑, 너 라온이 보러 왔냐? 가만, 라온이랑 너 헤어진 거 아니었어?
하랑아,
뭐야? 너네 설마 다시 만나는 거야?
저, 그게 아니라 선배들한테 유학하기 전에 인사하러 온 거예요.
유학을 간다고?
저 언니 미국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기로 했거든요.
그럼 얼마나 있다가 오는 거야?
그건 저도 잘 몰라요. 거기서 대학까지 다니게 되면 더 오래 있다가 올 수도 있고요.
그래. 그럼 준호는 안 보고 갈 거야?
뭐, 네.
촬영이 한 시간 정도 늦어질 것 같다고 하니까 넌 대본 보고 있어. 밖에 준비되면 알려줄게.
네, 알겠어요.
잘 지내지? 바쁜 것 같아서 톡으로 보내. 사실 네가 하란이랑 헤어진 이유 하림이한테 들었어. 그걸 알면서도 난 내 욕심에 하랑이한테 사귀자고 했었고, 잠깐 동안이었지만 난 하랑이가 사랑하는 사람은 너밖에 없다는 걸 깨달았어. 둘 사이에 내가 끼어들어갈 자리는 없더라. 그리고 지금은 예전처럼 하랑이랑 좋은 선후배로 지내고 있어. 그리고 하랑이 미국으로 유학 가. 너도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서.
뭐? 유학을 간다고?
응, 준호 성대.
떠나지 마. 하랑아.